Hər vaxtınız xeyir. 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 온 알라빌 들어갑니다. 반갑습니다.
Hi guys, my name's Carl and I'm from the United States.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Bonjour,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랑스에서 온 비비라고 합니다.
일본 요리요?
커틀렛.
커틀렛?
어, 커틀렛.
커틀렛이면 고기잖아요. 떡갈비.
커틀렛 뭔지 아시는 거죠?
어, 아니지.
아, 커틀렛. 다른 힌트 없어요? 아, 그 래퍼 분이요? 네.
마시는 거 옆에 마시는 거. <laughs> 스프라이트.
나만 몰라. <laughs> 나만 몰라, 진짜.
<laughs> 나 너무 많이 봤어요.
뭐.
하나, 둘, 셋.
둘, 셋.
돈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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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맞아요.
어, 튀긴 떡갈비.
크로켓 아니야?
떡갈비 왜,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멘츠가스입니다.
멘츠가스?
멘치카스.
아, 저는 한번 먹어봤어요, 멘츠까스.
음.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오히려 떡갈비 같아요.
떡갈비.
음.
밑도 끝도 없어.
아니, 떡갈비 맞잖아요.
떡갈비 진짜.
그냥 너무 먹고 싶은 거 아니에요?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어, 이렇게 맛있게 생겼니?
그럼 이거는 멘치가스, 요거는 돈가스인 거죠?
이거는 뭔가 해시브라운 같지 않아? 뭔가 맥도날드 가면 이런 거 나올 거 아니야?
어, 맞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맞아.
맞아요.
맞아.
사실.
먹으면 되게 눅눅하고 이런데.
그러니까. 아, 어떡해. 이렇게 촉촉.
와, 와, 이거 안에 뭐 들어가 있어요?
오.
우와,
오. 아, 진짜.
우와,
진짜 너무 촉촉하고 맛있어.
아,
와.
음.
형은 완전 찍먹파구나.
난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올리고 싶은데 <laughs> 이건
음, 그래서 올리네?
근데 진짜 진짜 맛있어.
<laughs>
미쳤다.
아, 진짜.
우와.
아니, 근데 얘는 그냥 고기만 들어간 거 아닌 것 같은데?
아까 먹어보니까
얘 멘츠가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안에 양파 들어갔어요.
응, 그러니까 양파 맛이 나.
아.
완전 좋아.
돈가스는 고기만 들어갔는데 멘치가스는 양파도 같이 들어갔어요.
음, 너무 좋아.
와, 근데 진짜 예술이다.
와.
어디 가면은 이렇게 큰 돈가스 맛있는데 다 먹을 수 없잖아요.
음, 어, 어.
근데 그거는 이만큼 사이즈이기 때문에 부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저는 오히려 이 사이즈니까 머핀이나 케이크도 아 작으니까 좀 많이 먹어도 되겠지.
음,
뭔가 이렇게 <laughs> 생각해서 한 번에 다 먹, 먹게 될 것 같아.
음. 아, 그러면 안 돼.
그냥 에어프라이어 그냥 뭐 십오 분만 돌린다 잖아.
음,
음.
밤에도 뭔가 아 좀 출출한데 뭐 돈가스 먹을까? 그리고 그렇게 <laughs> 먹, 먹다 밤새 돈가스 먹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이 친구는, 이 친구는 한 박스 먹을 것 같아.
진심이야, 진짜.
<laughs> 아 이거 엉덩이, 아 이거 몸이 크잖아.
<laughs> 이 친구는 한 박스 먹을 것 같아.
또 많이 먹게 되잖아.
여러분들 지금 테이블 위에 쫄면이 있는데 혹시 쫄면 알죠?
음, 음. 쫄면, 쫄면 알죠?
저는 처음 봐요.
네. 어, 진짜요?
음, 처음 봐요.
진짜?
네. 어떤 맛인지 되게 궁금해요. 계속 이거 향이 계속
오, 큰 surprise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어허.
여기 힌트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뭐냐면 힌트가 하나 있는 것
음, 여기 <laughs>
어,
같은데 어,
그 알베 형이 유명한 와인.
어허, yes.
<laughs>
<laughs> 이거 한국 사람도 잘 모르는데 이 와인이랑 돈가스를 먹으면 진짜 잘 어울려요. 취하지 않을 정도로만 <laughs> 조금 마시고 돈가스를 한 입 먹고
네.
Okay.
오케이.
와인을 먹으면
되게 뭔가
음.
음, it, it's really like kind of um, oily.
Yeah.
근데 이거 마시면은 약간
어, oily 있는데 잡아줘요.
Yeah, there definitely was some of that. Definitely.
음.
Yeah, yeah, yeah. 이거 쫄면이랑 뭔가 이제 쌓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근데 위에다가 어, 떡이 됐다.
쫄면도 맞아요. 독이 됐죠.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한 입에 돈까스 맛있다.
어, 근데 진짜 맛있겠다.
어.
아니, 근데 쫄면 어때요? 쫄면 처음으로 먹은 소감.
개인적으로는 진짜 음, 음,
맞아요.
음,
음. 텍스처가 되게 좋아요. 같이 먹으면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식감이 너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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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행복하다, 행복해. 어떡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꼭 좋아하실 거예요. 꼭 드셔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오십이까지? 오십이 점 삼.
당신 숨소리가 더 큰데요?
응.
<laughs>
<laughs> 근데 돈까스랑 멘츠카츠 같이 먹으면 더 바삭하지 않을까? 라는
어,
오, oh my God.
생각에서 얘도
어, 그래, 괜찮아요.
같이?
이렇게.
<laughs>
아, 잠시만요. 오케이.
몸이 고장난 거 아니에요?
오케이.
어.
아, 이건 소리 짭짭대면 안 되지.
<laughs>
이거는
육십이까지 올라왔어요.
아,
육십이.
오, 오십구 점 삼. 내가 우승자라니.
아, 재수 없어.
근데 떡소리 제일 웃겼어요. <laughs>
오늘 우리가 먹었던 거는 선진팜의 돈가스랑 멘가츠래.
음.
어떤 거 같아, 맛이?
So in a word, sexy, beautiful, wonderful, tasty, brilliant.
어, <laughs> 돈가스 섹시?
Yes, sexy.
Why?
Very, it tastes sexy.
아니 그러니까 근데
Why?
<laughs>
<laughs>
인정해요. 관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섹시해요.
Yeah. Yeah. Like, yeah, like cheat day.
섹시해. 그냥
Sexy, yeah.
근데 내 목소리 게 너무 섹시하다 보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여러분들도 꼭 선진팜에서 돈가스랑 멘치가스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If you like this video, please like,
구독은 영어로 뭐야?
subscribe.
Subscribe.
subscribe, come on!
Subscribe.
와, 미국 사람이 영어로
미국 사람이.
<laughs> Cut. <laughs> Subscribe. <laughs>
And don't forget to hit the bell for notification from this channel. Bye.
Bye.
바이바이.